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을 향해 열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날마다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그 크신 은총을 우리 마음속에 가득 담아 이 땅에 그 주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도록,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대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을 그대로 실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6장 27절에서 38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27절에서 38절까지 말씀 새 한글 성경으로 읽습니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원수들을 사랑하세요. 여러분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세요. 여러분을 저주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세요. 여러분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대의 한쪽 뺨을 때리는 사람에게 다른 쪽 뺨도 대어주세요. 그대의 겉옷을 가져가는 사람에게는 통옷도 마다하지 마세요. 그대에게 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누구에게라도 주세요. 또 그대의 것을 가져가는 사람한테 돌려달라고 하지 마세요. 남들이 해주기를 여러분이 바라는 대로 똑같이 남들에게 해주세요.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여러분이 사랑한다면 여러분에게 무슨 칭찬감이 되겠어요? 죄인들도 자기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사랑하거든요. 여러분에게 좋은 일을 해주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좋은 일을 해준다면 여러분에게 무슨 칭찬감이 되겠어요? 죄인들도 바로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이 무엇이든 돌려받을 것을 바라면서 빌려준다면 여러분에게 무슨 칭찬감이 되겠어요? 죄인들도 죄인들에게 빌려준 만큼 되돌려받을 생각으로 빌려줍니다. 여러분은 오히려 여러분의 원수들을 사랑하세요. 좋은 일을 해주세요. 아무것도 돌려받기를 기대하지 말고 빌려주세요. 그러면 큰 보상이 여러분에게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더없이 높으신 분의 아들, 딸이 될 것입니다. 그분은 감사할 줄 모르는 악한 사람들에게도 너그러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마음 따뜻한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의 아버지도 마음 따뜻한 분이신 것처럼요. 남을 심판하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도 심판받지 않을 것입니다. 남을 죄 있다고 판결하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도 죄 있다고 판결받지 않을 것입니다. 남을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도 용서받을 것입니다. 남에게 베푸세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누르고 흔들어 차고 넘치게 여러분 품에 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남에게 갖다 대는 잣대를 거꾸로 여러분에게도 갖다 대실 테니까요.
누가복음 6장 27절에서 38절까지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 또는 그리스도의 제자 된 사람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 특별히 사람을 대할 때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어떠한 방식으로 살아야 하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만 뚝 떼놓고 생각하면 인간적인 도리를 이렇게 하면 좋은 세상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대할 수 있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것 한 가지는 이 말씀을 받는 제자들, 그들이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하는가를 생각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 가치가 어디에 나타나 있었나 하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바로 앞에 있었던 사복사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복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네 가지, 그리고 끝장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네 가지. 마태복음에서는 팔복, 이 팔복 또는 사복사화가 가리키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가치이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의 삶의 기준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 기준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적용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난해도 복이 있다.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니까. 굶주려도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 배부르게 해주실 테니까. 지금 울더라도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 웃게 해줄 테니까. 사람들이 미워해도 비방받아도 복이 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비방받는 것이니까. 그런 날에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크신 보상이 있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원수를 사랑하는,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는 것, 나에게 저주하는 사람들에게도 복을 빌어주는 것, 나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주는 것, 뺨을 맞아도 다른 쪽 뺨을 대어주는, 겉옷을 가져가는 사람에게 통옷도 그저 내어주는 것, 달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돌려달라고 하지 않고 그저 내어주는 것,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 가치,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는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다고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세속적인 가치를 따라 살면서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원수는 미워해야죠. 나를 저주하는 사람에게 똑같이 저주해야죠. 나에게 함부로 대하면 나도 똑같이 함부로 대해야지 무슨 기도를 해줍니까? 뺨을 맞았으면 똑같이 뺨이라도 때려줘야지 어떻게 다른 쪽 뺨을 때려줍니까? 내어줍니까?
이런 일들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단지 사랑하자 사랑하자 그렇게 외치면 가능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단지 사랑하자라는 나의 정신 상태로 이렇게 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는 거죠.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을 내가 누리고 있다. 그 사실을 분명히 확신하는 사람이 이렇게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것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되는 것은, 그리고 그 원리를 표현하는 것이 32절부터 나오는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한다면 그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똑같은 가치를 가지고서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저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 그게 하나님 나라 백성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뭐 특별하게 할 수 있는 일 아니라는 거죠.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한테, 나한테 뭔가 잘 주는 사람한테 그렇게 똑같이 사랑한다? 똑같이 베풀어준다? 그건 세상 사람들 다 하는 일 아닙니까? 내가 무엇인가 받으면 똑같이 갚아주려고 하고, 그게 사람들이 그냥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추구하는 것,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추구하는 것은 다르잖아요. 나에게 주지 않아도 내가 주는 것, 나를 괴롭혀도 내가 그에게 잘해주는 것, 돌려받기를 기대하지 않고 내어주는 것. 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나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복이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아들, 딸이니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이 더 풍족하다. 나는 분명히 그런 것들을 누릴 수 있다라고 여기고 그렇게 믿고 살아가고 있으니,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미 경험했으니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대하는 것, 마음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것, 할 수 있는 일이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아버지를 닮은 사람이다. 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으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 아버지를 닮아서 나도 그렇게 해주는 것이다. 여러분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따뜻한 사람이 되면 여러분의 자녀도 똑같이 따뜻함을 세상에 주는 사람 되지 않겠습니까? 아버지가 하는 일을 그대로 배워서 하니까요. 맞습니다. 부모가 하는 일을 자식이 그대로 따라 합니다. 부모에게서 배우고 그대로 받아들였던 일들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해주신 일이 있다면 나도 똑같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해주셨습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조건도 갖추지 못했을 때, 우리가 아주 약한 존재였을 때, 정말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였을 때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을 나에게 베풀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기에 그 아버지 하나님을 닮아서 이 땅의 사람들에게, 심지어 나의 원수가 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똑같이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사는 삶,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사는 삶, 하나님 나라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는 삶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 속에서 보는 것은 사람들에 대한 판단입니다. 남을 심판하는 것. 제가 목사로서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라고 물으신다면 그겁니다. 저런 사람은 구원 받았습니까? 저런 사람은 구원 못 받지 않습니까? 그런 거예요. 심지어 누구는 예수를 믿을 수 없을 것 같아. 뭐 그런 말들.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들. 왜 그걸 판단하려고 합니까? 사람에 대해서 왜 내가 판단을 합니까? 그 사람의 구원에 대해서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죠. 우리가 누군가가 지은 죄를 분별하는 것 필요합니다. 잘못한 사람을 분별해내는 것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에 대한 결정, 판단, 그 사람이 구원을 얻었는가 못 얻었는가, 뭐 그런 식의 판단, 또 그래서 내가 뭐 용서하는 일도 아니 내가 뭐 할 일이 없어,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그것은 사람이 할 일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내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믿고 사는 사람이라면 이 세상의 다른 사람들에게 대해서도 쉽게 그렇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무엇이 죄다라는 것을 분별할 수는 있어야 하지만 사람을 가지고서 사람에 대해서 내가 심판하려고 하는 말, 그러한 생각, 그러한 판단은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베푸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먼저입니다. 누군가를 심판하기 이전에 누군가에게 베푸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가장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묵상과 적용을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를 따르는 제자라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람들이 서로를 사랑하고 대하고 섬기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사람을 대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사랑을 기준으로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전해야 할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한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판단하는 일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고 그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겠지요. 누군가의 죄를 분별하는 일이 필요한 이유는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함입니다. 그것까지도 판단을 보류하고 죄에 대해서 정확한 분별을 할 수 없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치를 따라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람의 존재 가치를 단정하는 일은 사랑을 베푸는 것보다 앞서지 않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